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좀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결혼 당일 심정지 사망. 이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이십 대이고요. 미모의 인플루언서입니다. 아주 건강했고요. 그런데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야 할 그 순간에, 시간에 심정지로 쓰러졌고 사망했습니다. 육신을 벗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시대 사람들은 특히 팬데믹 때, 어, 여러 차례 그것을 받은 사람들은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그것을 맞, 맞춘 이유는 팬데믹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마치기 위해서 팬데믹을 뿌렸다라는 말을 분명히 내가 드립니다. 이것은 천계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입니다. 전염병이 와서 예방접종을 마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마치기 위해서 전 세계에 팬데믹을 오게끔 했고 뿌렸습니다. 세계 단일 정부는 전 지구촌을 하나의 정부로 만들고 모든 국가의 민족들은 어떻게 하나의 그냥 단일 정부의 민족으로 그렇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모든 시스템 그거 지금 다 계획은 다 이미 끝났고 다 지금 그것을 뭐죠? 촘촘하게 기반을 지금 다 갖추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곧 이제 도래합니다. 그림자 정부, 세계 단일 정부. 그래서 이 팬데믹도 전 세계 갑자기 다 휩쓸었습니다. 세계 단일 정부니까 그 동시에 다 맞추기 위해서 그 정도 말씀드릴게요. 결혼 당일 쓰러져 이십 대 미모 인플루언서 죽음의 애도. 아주 건강해 보이죠? 미모의 이십 대 메이크업 인플루언서가 결혼식 당일 혼수 상태에 빠져 이틀 뒤 사망한 소식이 전해져 수많은 팬들을 슬픔에 빠뜨리고 있다. 이십 일 현지 언론 등에 따르면 보스니아의 간호사인 아드나 로보카닌 오메르 베코비치는 지난 십삼 일 그녀의 결혼 리셉션 도중 갑자기 쓰러졌다. 급히 지역 변경으로 옮겨졌으나 깨어나지 못하고 이틀 뒤 숨졌다.
아드나의 원래 직업은 간호사다. 하지만 취미로 배운 메이크업 실력이 인정을 받으면서 유명 아티스트로 성장했고 인플루언서가 된 것입니다. 자, 이제 그녀의 사인은 일단 뇌진탕으로 추정되나 아직 정확히 규명되지 않았다. 일각에서는 어, 뭐 백신의 후유증이라는 의혹도 제기한다. 당국이 조사 중이다. 이렇게, 그죠? 후유증이 아니냐, 그렇게 의혹도 제기되고 있고, 이런 뭐 댓글 달리고 그렇습니다. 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십 대고 미모의 인플루언서가 참 죽었다라는 게 좀 기가 찰 일입니다, 여러분. 이 심정지, 이거 결혼식 당일에 죽는다라는 것은 여러분 거의 이거는 뭐 세상에 이런 일이 정도에 나올 만한 소식입니다. 깜짝 놀랄 소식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떻게 삼백육십오 일 인생에서 단 한 번 있는 결혼식 당일에 쓰러져서 죽느냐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죠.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안타까운 또 하나의 또 사연입니다. 그죠? 이거 최근에 뇌출혈로 사망했습니다. 대도서관이, 그죠? 근데 구독자 백사십칠만 명 채널 그대로 유-, 유지한다. 추억 간직하길 이렇게 했어요. 자, 대도서관이 이제 갑자기 집에서 죽은 채로 발견됐습니다. 전화 안 받고 이 약속 장소에 안 나오니까 집에 가보니까 죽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이 일이 있기 전에 대도서관은 그 전날에도 방송을 했어요. 했다죠? 방송했습니다. 오랫동안 했고, 근데 이제 대도서관이 이제 자주 방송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심장이 아프다. 심장이 뭐 찌릿찌릿하다. 심장 찌릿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했어요. 심장. 자, 여러분, 이것은 영상 내 시작할 때 얘기했죠. 그러한 영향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영향일 수 있다는 것임 정도만 얘기를 할게요. 어차피 이렇게 말해도 알아듣는 사람 알아들으니까요. 못 알아듣는 사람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뭐 예방접종 좋으니까 또 계속 또 많이 맞으면 좋습니다. 많이 맞으세요. 뭐 많이 맞고 하면 좋아. 건강하니까. 하지만 나는 안 맞아. 우리 몸에는 아버지 하느님께서 주신 면역체계가 있기 때문에 이 면역체계는 신성이 깨어나면은 제대로 작동합니다. 신성이 깨어나면 제대로 작동하고 신성이 발현되지 아니하는 자들은 지금 광자대 영향에다가 태양풍 영향으로 미친 짓을 하고 있습니다. 미친 짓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자, 대도서관 사십칠 세면 엄청 젊어요. 어? 심장찌리 생전에 그렇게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자, 여러분 가운데, 영상을 보는 사람 가운데 심장이 찌릿찌릿하다, 좀 통증을 느낀다, 다 뇌출혈 심정지 전조라고 보면 됩니다. 아버지 말씀이시고, 나는 영적으로 영안이 열렸기 때문에 나는 알 수 있습니다. 척하면 착 알아요. 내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내가 계속 얘기, 내가 가장 먼저 얘기하고 가장 많이 얘기했습니다. 그것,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심정지 속출하고 있다. 특히 연예인들도 그렇고 속출하고 있다. 한 사람이 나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버지 하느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영접했지만 아버지 성전을 짓는데 재물을 내려놓지 아니한 자들, 나 슈카입을 물심양면으로 돕지 아니한 자들, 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수입, 수입도 없고 상태에서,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나는 이 일만 하고 있는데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아니한 자들은 뒷짐을 지고 이렇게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 전부 다 심정지, 뇌출혈로 죽어나갈 것이고, 그리고 이번에 있는, 곧 있는 재난 때 자기도 뜻하지 않은 순간에 죽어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야, 내가 건강한데 젊은데 무슨 내가 죽냐, 헛소리 하지 마라. 어? 너 재물을 뭐 돈을 받으려고 그 성경 기부하라고 그런 거 아니냐? 안 해도 된다 했습니다. 내 몸에서 나오는 빛, 내가 나는 한반도 청룡을 났습니다. 가야어머니께서 아버지께서 슈카비 너는 청룡이다. 이 시대에 오기로 한 진사년 오기로 한 선지자 청룡이고, 그 너는 이 땅에 오기 전에 금성에서 지도자, 총지도자, 철학자, 교육자로도 있었고, 그전에는 히어로 별에서도 있었다. 무차원 별. 그곳은 영웅들만 있는 곳입니다. 왔고, 그래서 너가 담대하고 넌 똑똑하고 빠르고 용감한 이유가 거기 있다. 나는 범의 사자다라고 했습니다. 범. 범의 사자, 범자는 호랑이, 한반도 모양이 호랑이 모양이 그 범 다른 거고, 뒤에는 사자. 나는 통일을 이루기 위해 내가 왔습니다. 자, 이 인플루언서도 자기가 결혼 당일에 죽는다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여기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